자, 우리는 이제 gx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fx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fx 대신에 뭐를 써야 되나요? Y를 먼저 쓰는 게 기본 생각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y는 로그 2에 x 플러스 7 빼기 1이 되고요. X와 y를 바꾸니까 로그 2에 y 플러스 7 마이너스 1이 되고, 그러면 얘는 로그 2에 y 플러스 7은 x 플러스 1입니다. 그러면 y 플러스 7은 2의 x승 플러스 1이 되고, 그러면 얘를 정리하니까 y는 2에 x 플러스 1 빼기 7 이렇게 되고, 이때 y가 gx인 거니까 그럼 2에 x 플러스 1 빼기 7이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g1-x가 됐으니까 x 대신에 1-x가 합성이 됐으니까 g1 빼기 x는 2에 2-x 빼기 7이 됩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요. 그러면 주어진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2의 x 플러스 1 빼기 7 더하기 2의 2-x 빼기 7이 2의 x승 빼기 2분의 5가 됩니다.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살짝 요거만 정리를 해서 놓게 되면 2의 x승 곱하기 2의 inverse 2 4분의 1, 그러면 4분의 2x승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 요 값은 분모 분자에다만 4만 곱해놓고 정리를 하시면 되니까 2x승분의 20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One shot one kill이면 더 좋고요. 그래서 다시 가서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2의 x승이 지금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라는 게 좀 보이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2의 x승을 t로 치환할 거야. 근데 거듭제곱이니까 치환하면 너는 항상 양수가 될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너는 2t 빼기 플러스 요거를 정리하면 2t, t분의 4 빼기 14가 t분의 20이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양변에 t를 곱해야겠다고 생각이 되고, 근데 t가 양수니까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겠죠. 그럼 2t의 제곱에 마이너스 14t 26, 그러면 20하고 4죠. 그럼 넘어가면 16이 0이야. 양변을 나누니까 야, 여기 2차 부등식이 만들어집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t 플러스 1에 t 마이너스 8이 0 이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네요. 그런데 t가 양수니까 여기서 우리는 100% 얘가 뭐인 건 알 수 있냐면 양수예요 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그럼 이 부등식을 풀 때 너만 판단하면 될 겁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T가 뭐 이하야? 8 이하가 되고, 그럼 2의 x승이 2의 3승 이하가 될 테니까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x가 3 이하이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